피로 비켜! 피로 비켜! 자, 쌓여있는 피로를 한꺼풀 한꺼풀 벗겨주실 만성 피로의 명의 정재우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주제가 이제 만성 피로인데 사실 피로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럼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우 피곤하실 거예요. 지금 목 잡고 계신 분들도 있고 제가 봤는데.
사실 지금 정신력으로 앉아 있는 거예요. 정말 이게 집에 딱 들어간 순간 각종 고지서, 자동차 할부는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너무 힘든데 집에 딱 들어가면 애는 또 놀자고 또 와서 매달리지 막. 아, 매일매일 진짜.
거기다 또 부인이 한우를 좋아하는 데다가 거기다 또 특정 부위를 좋아한대요.
예, 한우는 왜 그렇게 좋아해? 씨름 선수처럼 먹어요.
특정 부위를.
피로는 이제 여태까지 현상이라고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만성 피로가 오래 지속이 되면 뭐 지방간이라든지 또 고혈압이나 당뇨, 또 그 시기가 넘어가면은 협심증이라든지 또 심근경색이라든지 뇌졸중의 발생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죠. 예.
어우.
요새는 이제 예방의학적인 면이 많이 강조되다 보니까 만성 피로도 질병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좀 전에 이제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 네, 몸에 미열이나 오한기가 약간 있어서 항상 감기 걸린 것 같은
네네네.
네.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 그다음에 전신의 근육이 그냥 뭐 특별히 뭐 마사지를 받더라도 계속 아픈 경우, 그렇죠.
저거 있어. 네,
예, 그런 경우, 또 수면 장애, 잠을 못 잔다든지 자다 깬다든지 또 꿈을 많이 기억한다든지 또는 코를 많이 곤다든지 예, 이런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 또 머리 회전이 예전 같지 않은 거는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네. 네.
여러분들 이제 보실 때 이 대본 같은 게 잘 안 외워진다든지, 예, 전화번호 자꾸 까먹는다든지,
네.
맞아.
예, 그다음에 마음이 자꾸 우울해서 뭐 의욕이 안 생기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증상이라든지, 또 이 목이 붓고 아프면서 이제 편도가 자꾸 붓는 감기 증세가 실제로 많이 온다 하는 경우도 만성 피로의 증상이 들어가고요.
네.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생리통도 있지만 생리불순이 생기는 경우, 또 이거를 남자로 대비하면 이제 남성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눈이 뻑뻑해서 이런 이 조명이나 이런 불빛을 보면 시고워서 못 봐서 여름이면은 이제 보안경을 껴야, 선글라스를 껴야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분들도 색화고요.
네.
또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붉게 달아오고 이렇게 이 화끈거리는 증상이 있을 경우에 이 만성 피로의 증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만성 피로는 원인이 있어요?
원인이 없는 것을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을 만성 피로라고 하는데 대개 이제 원인적인 질환은 스트레스입니다. 아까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두 번째고, 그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같이 만성 피로를 일으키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무슨 간이 안 좋다든지, 갑상선이나 당뇨, 뭐 빈혈, 또 뭐 류마티스 이런 것들이 병이 계속 진행이 되면 만성 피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 그럼 한번 알아봅시다. 증상 판정을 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뭐 좀
네, 이게 보통 10가지 항목으로 돼 있는데요. 요게 이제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0점. 예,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다. 그럼 1점.
네.
그다음에 한 달에 한 번 이상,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있다. 그러면 2점. 뭐 일주일에 4번 이상, 대여섯 번씩 있다. 뭐 두세 번 있다. 뭐 이럴 이후에는 3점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평균 몇 점 정도 나와야 정상이 되고 또
한 0점에서 10점 정도는 이제 가벼운 피로고요.
아, 그래요?
예, 10점에서 20점까지는 좀 조심을 예, 좀 해야 되고 21점 이상이면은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하다가 제가 까먹어갖고.
선배님, 저희가 드디어 왔네요. 선배님, 저 너무 피곤해요. 승희 씨도 피곤한가요?
네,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피곤해요.
됐어. 아이고, 아이고 깼다. 아이고 깼다.
피곤해, 피곤해. 아, 우리가 오늘 이 만성 피로에 대해서 정확한 검진을 받고 가자.
네. 아, 정말로요?
네, 네.
가볼까요?
자, 가죠.
아, 고고씨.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승희 씨는 어디 뭐 불편한 데 있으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요 그렇게 피곤하고 잠을 자도 자도 계속 졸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숙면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잠을 잤다고 생각했는데도 개운치가 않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도 자도 몸이 개운치가 않다는 이승희.
어깨가요, 그 왜 애들 매달린 것처럼 이렇게 되게 뻐근하거든요. 진짜 애들 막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귀신이 여기, 에이, 절로 가.
진짜로 애들 매달려 있는 것처럼요, 굉장히 뻐근해요.
어깨가 무겁고 뻐근하다는 솔림.
저는 소화도 잘 되고 뭐 변비도 없고 그런 거에 자신 있는데 잠을 자는데 수면을 할 때 제가 좀 코를 심하게 골아요.
네.
좀 수면 무호흡증이 좀 있는 거 있어서 잠을 자고 일어나도 몸이 좀 개운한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좀 항상 좀 피곤한 느낌이 들고 그렇거든요.
코를 심하게 골아 숙면이 힘들다는 이정용.
첫 번째 혈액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만성피로의 원인이 되는 뭐 간질환이라든지 빈혈이라든지 또 당뇨라든지 콜레스테롤을 가리기 위해서 그 검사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세결 검사라고 해서 적혈구의 모양이나 백혈구의 모양을 봐서 산화된 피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검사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자각증상 문진표를 작성하는 세 사람. 만성피로 증후군은 어떤 질병보다 스스로 느끼는 피로도가 중요한 진단 자료가 된다. 평소보다 사뭇 진지한 자세로 임하고 간 기능 저하, 근육 파괴 효소 등 만성피로의 요인을 찾아내기 위해 채혈을 시행했다. 단순 피로가 아닌 질병이기에 혈액 검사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피의 맑기는 신체의 피로도와 직결된다. 적혈구 세포의 산화 정도와 혈액순환 등을 진단, 혈액현미경 검사까지 실시. 늘 피로감을 느꼈다는 올리브 패밀리들의 검진 결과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근데 저희가 생각할 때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수면 무호흡증이 좀 있어요. 코를 골다가 칵 이렇게 하는 게 좀 있어요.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뭐 이렇게 피곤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소화도 정말 잘 되고 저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바로 화장실 가고.
우와.
저는 근데 그 체크하는 거에서 좀 그래도 점수가 20점 이상 나왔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좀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저는 이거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최고치를 받았어요. 점수를. 제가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완전 쓰리구?
쓰리 구름?
쓰리구름 나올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건강 날씨를 통해 알아보는 세 사람의 만성 피로도 검진 결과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현미경 사진이 나와 있어요.
제가 지금 그 세 사람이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보시면 이게 이제 적혈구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보름달 모양으로처럼 이쁘게 돼야 정상인데요.
네.
예, 이게 이제 산화가 된다든지 뭐 나쁘게 되면 이게 멍게처럼 찌글찌글해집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예. 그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떨어져 있어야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일으키는 건데 이게 뭉쳐 다녀요. 뭉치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콜레스테롤 얘기하죠.
네.
생긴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게 많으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요게 상태가 지나서 실제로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중성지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꼭 자동차 유리 깨지듯이 이렇게 자글자글 깨진 거 있죠. 이게 이제 혈관벽에 확 박혀서 동맥경화를 실제로 일으키는 겁니다.
네, 예. 네.
이게 이런 모양이 있나 없나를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봤고요.
예.
이승희 씨 걸 한번 보죠.
네.
이승희 씨도 이제 축소한 거는 뭐 혈액순환이 안 되거나 그런 거 없는데요. 여기 보면은 멍게처럼 보이는 이런 혈구들이
멍게가 저였군요.
네. 돌기가 있네.
네, 돌기가 있죠.
네.
이거는 이제 우리 만성 피로가 있으면은 우리 몸을 이제 중고차로 비교하면은 매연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새 차보다 매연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 몸 각 기관에 산화를 시킵니다. 그 산화시키는 매연 같은 물질이 활성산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이 공격을 하게 되면은 특히 적혈구를 공격하게 되면 이렇게 찌글찌글해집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일이 산소를 우리 몸에 공급해 주는 건데 얘네들은 못해요.
네.
아, 찌글찌글해진 거는?
네, 못합니다. 이 동글동글한 거는 산소를 잘 공급해 줄 수 있는 건데 이 멍게처럼 생긴 거는 공급을 못하기 때문에 자기 기능을 못해요.
네.
그래서 이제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는 그런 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만성 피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승희 씨는 이제 피검사 중에 이상이 있는 것만 좀 뽑았는데요.
네.
아밀라제라는 게 이제 췌장 기능입니다.
소화 기능을 보는 건데 그게 좀 110까지가 정상인데 조금 올라갔어요. 이건 이제 췌장 기능이 네, 췌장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는 되게 이 소화 계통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제 폭식을 한다든지 또는 남자분들 같으면 술을 많이 먹는다든지 저 식생활 습관이 불규칙해서 오는 거고요.
잘 안 된다는 건가요? 네.
폭식하는 스타일일 때 그럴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이 탄수화물 계통, 패스트푸드 이런 걸 많이 먹을 때 이것도 확 증가됩니다.
안 먹었다가
소변 검사에서 케톤체라고 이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탈수 현상일 때 주로 나오는 겁니다. 즉 물을 잘 안 먹는 습관이에요.
물 많이.
물을 잘 안 드시는 습관인데 되게
네, 물을 하루에 진짜 물을 거의 반 컵도 안 먹는 것 같아요.
나도 먹어야지.
진짜?
물 먹어야 돼. 물 빨리 물 먹어, 물 먹어.
전부 다 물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야 돼.
물을 자주 안 먹어요, 진짜.
물을 2리터 이상 먹어야 되고요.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이런 생수 말고 뭐 커피나 무슨 음료수도 그 2리터 안에 들어가느냐?
남의 물 뺏어 먹으면 그렇게 돼요.
아닙니다. 그건 빼고.
빼고 물만.
빼고 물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드디어 솔림 거 나왔어요.
솔림 씨가 제일 안 좋았는데 솔림 씨는 왜 그러냐면요. 혈액이 많이 뭉쳐 있어요. 이렇게 지렁이처럼 보이죠? 예, 혈액이 이제 혈액순환도 안 되고. 그다음에 여기 부분은 잘 안 보이지만 까만 거, 요렇게 보이죠, 요거?
예.
요거는 이제 장 기능이 안 좋을 때 나오는 그 가스입니다. 가스가 피에 녹아 들어 있어요.
아, 그럼 방귀 끼는 게 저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저게 다 방귀인 거죠?
예, 방귀가 예, 사실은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변비가 심한 분들 또는 이 음식을 이제 너무 이렇게 이 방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의 음식을 먹는 경우는 쌓이면 피로도 다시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얼굴은 예쁜데 속은
아니 근데 제가 방귀를 좀 많이 참아요.
왜 참아?
네, 그것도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래서요.
혹시 음식 드실 때 급하게 드세요?
네, 성격도 워낙에
예, 그리고 공기도 같이 먹어서 이게 많이 생깁니다.
말을 또
예, 음식 먹을 때 천천히 예, 잘 씹으면서 드셔야 이게 덜 생겨요.
원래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방송 중에도 그냥 시원하게 계세요. 저희가 다 이해합니다.
우리가 이해하죠.
그럼 이해하죠.
웃어줄게요, 크게.
선생님 이해하시죠?
아, 그럼요. 후배 하나 살리는 건데 냄새 하나 못 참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